열왕기하 24장 말씀입니다. 이제 25장에서 열왕기하가 끝이 나고 남유다도 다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4장 말씀인데 요시야 왕이 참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므낫세 때 므낫세의 아들이었는데 히스기야가 훌륭한 왕이었는데 그의 아들 므낫세는 또 가장 악한 왕이었고, 또 므낫세의 아들이 이제 요시야인데 요시야는 참 또 훌륭한 왕이고, 그런데 그 요시야의 세 아들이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세 아들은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 이렇게 세 아들이 셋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이제 왕이 되었는데 이 세 아들이 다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이제 이런 죄를 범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죄의 뿌리가 사실 므낫세의 죄의 뿌리에서 비롯됐다 하는 것이죠. 원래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의 뿌리 죄인데 또 남유다에서는 이제 므낫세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므낫세 때에 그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긴 그 죄, 그 죄 때문에 결국 남유다가 멸망하고 말았다. 이런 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왜 이렇게 남유다가 멸망했는지 그 이유를 3절, 4절에서 밝히고 있는데 3절, 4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심이라. 그래서 지금 바벨론이 여러 나라들을 보내서 유다를 쳐 멸하려고 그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인데 그 이유가 므낫세의 죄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므낫세의 죄는 결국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또 그 백성들을 억압하고 괴롭힌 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읽어 내려오고 있지만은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멸망했던 이유는 딱 크게 대별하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걸 못하고 이웃 사랑을 못했기 때문에 멸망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이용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그들을 이렇게 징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요시야의 아들이 이제 첫째 장자가 여호아하스인데 그 여호아하스가 죽었고 또 그 동생 여호야김이 이제 그 다음 왕이 됐지만 그도 잘못해서 죽었고 그 여호야김의 아들이 여호야긴이에요. 여호야긴 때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여호야긴을 사로잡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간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렇게 된 것이죠. 근데 이제 끌고 가면서 대신에 그 셋째 아들인 시드기야, 그러니까 이 여호야긴에게는 삼촌이겠죠. 그 셋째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지만 결국 그 시드기야도 눈이 뽑히고 나중에는 끌려가는, 그래서 완전히 남유다는 멸망하고 마는 것인데, 자, 이런 얘기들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교훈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이 시대가, 이때 당시 이 시대가 오늘의 이 시대와 다르다 이렇게 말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타락한 시대, 하나님 대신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시대, 그리고 서로 서로 이렇게 사랑하고 살아가지 않고 힘 있는 자들이 약한 자들을 억압하는 시대, 그거랑 똑같은 시대인 것이죠. 더욱이 여기에 지적은 안 돼 있지만 열왕기하 역대하를 보면은 이 당시에 이 잘못을 이렇게 알게 해야 할 백성의 지도자들, 특히 종교 지도자들, 선지자들, 율법 학자들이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는 이런 모습이 결국 멸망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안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잘 산다, 계속 그런 식으로 왜곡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에도 이렇게 지금 선지자 예레미야라든지 뭐 이런 선지자들을 보내서 자꾸 경고를 하고 계신데, 거짓 선지자들이 오히려 힘을 얻고 또 판을 치고 이러다 보니까 백성들은 누구 말을 듣겠습니까? 잘 괜찮다고 하는 사람 말을 듣는 거죠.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현혹되고 오히려 제대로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나 이런 선지자들은 핍박하고 이제 이러다 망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교회가 타락하면 교회가 자꾸 바른 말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된다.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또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해야 하고 또 그렇게 따라가야 하는데 그런 말은 들리지가 않고 넓은 길, 또 기복, 소위 형통, 잘 되는 것, 이런 좋은 쪽만 자꾸 긍정적인 것, 이런 것만 자꾸 이제 얘기를 하니까 성도들이 거룩하게 살 생각은 안 하고, 아, 내가 이 하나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그저 복을 받는 이런 차원이 낮은 그런 하등 종교로 자꾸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런 게 대세가 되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 놀라운 그 은혜, 그 은혜의 선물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를 값싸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값싼 은혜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값싼 은혜, 본회퍼 목사님이 쓴 그 책에 값싼 은혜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십자가의 이 귀한 은혜를 아주 값싼 은혜로 전락시켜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그저 아무런 대가도 없이 어떤 믿음의 결단도 없이 그냥 그 결과만을, 좋은 결과만을 추구하고 나머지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생각을 하지 않는 신앙. 그때 당시는 독일의 나치, 히틀러의 저항을 해야 할 타임에 그냥 교회가, 독일 교회가 히틀러 편에 붙어 있고, 이럴 때 본회퍼가 순교하면서 그는 그 바른 것을 외쳤던 사람이죠. 그 목사님이. 그런 식으로 오늘날 다 교회가 타락하면 결국 세상의 힘과 결탁하고 자기 목숨을 버리거나 또 이러한 어떤 순교자적 마인드가 사라지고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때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마지막 때에 더욱 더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그대로 따라가고 또 이 길이 때로는 힘든 길이다 해도 우리가 고난도 감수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멸망했다 하는 이 사실, 남유다가 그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아, 우리가 그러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또 힘들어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이러한 삶을 우리가 계속 살아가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